심즈4에는 오래된 버그가 있었는데 유아 개구리 버그라고 해요. 유아기의 모든 심들의 얼굴이 부모님 심의 얼굴과는 상관없이 다 획일적으로 좀 개구리 같은 얼굴을 하고 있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거든요. 그런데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그 버그가 수정이 되었다고 해요. 기존 마을 주민들의 유아 시기 얼굴을 볼 수가 없었잖아요. 이번 기회에 한번 둘러보려고 해요. 과연 랭그랩 가족의 유아 시절은 어땠을지. 이게 제가 찾아본 바로는 드라마틱하게 바뀌진 않았는데 그래도 이전보다는 개구리 느낌은 많이 없어졌다고 하거든요. 좀 기대가 되네요. 랭그랩 조프리 유아 시절 볼 생각을 누가 했을 거예요. 기존 주프리 얼굴에서 눈이 살짝 풀린 느낌이 있는데 그 느낌이 좀 나죠? 예전 같았으면 눈이 그냥 무작정 땡글땡글했을 건데 주프리의 이 좀 처진 눈매, 좀 졸린 눈매를 어느 정도 영향을 받은 그런 느낌이죠. 낸시도 좀 기대되네요. 심술궂으면서 도도한 얼굴이 유아기 땐 어땠을지. 오, 얼굴이 확실히 좀 남아있는데요? 이게 애기임에도 불구하고 특유의 처진 입꼬리가 그대로 적용이 된 느낌이 들어요. 말콤의 기존 얼굴 특징은 이 개슴츠레한 눈매, 아버지의 눈매랑 어머니의 눈매를 반반 섞은 것 같은 교활한 듯한 눈매지만 또 졸린 느낌도 있는 이 눈하고 긴 코, 입이 옹졸하죠. 이게 유아 시절에 잘 적용이 됐을지. 이 눈까지는 기존 개구리 버그 시절이랑 비슷하긴 한데 이 입 옹졸한 게 그대로 살아있네요. 그 다음은 이 할머니 심도 있고 할아버지 심도 있는 스펜서 킴. 이분도 기존 눈이 되게 땡그란 편이라 차이는 없을 것 같긴 한데 코가 크고 입꼬리가 축 내려가 있죠. 한번 유아 시절에도 이랬을지. 아, 머리가 <laughs> 장난 아닌데? 아, 그래도 살짝 화나 있는 눈썹하고 동그랗지만 살짝 매서운 듯한 눈매, 처진 입꼬리가 그대로 적용됐네요. 일단 좀 인자한 느낌이 들고 느슨한 눈을 가졌고 인중이 좀 길고 코가 짧죠? 과연 유아 시절에는 아드님과 머리 스타일이 같으세요. 오, 얼굴이 그래도 남아있어요. 이 특히 인중 길이 긴 게 좀 비슷하고 눈매가 확실히 좀 비슷한데요? 일단 가장 큰 특징은 이 문신이죠. 근데 유아 때 문신은 같이 가진 않을 것 같고 특징이 눈매가 이렇게 좀 째져 있고 이분도 코가 좀 긴 편이시죠? 확실히 개구리 버그 픽스된 게 눈에 확 띄는 게 전에는 무조건 땡그랬을 텐데 땡그란 눈하고는 거리가 멀죠. 아, 눈이 되게 좀 화나 있죠. 교감 선생님인데 이제 애들한테 되게 깐깐히 굴 것 같은, 막 실내 안 쉬는 거 엄청 간섭하고 이럴 것 같이 생겼어요. 입꼬리가 엄청 처져 있죠. 아우, 심술이 그득그득해 보이네. 너무 귀여우시다. 근데 <laughs> 얼굴이 좀 그 느낌이 남아있어요. 이 눈꼬리에서 좀 아까의 그 심술궂음이 보이는 것 같고 코랑 입매가 그대로 있네요. 이 친구는 원래도 어려서 그렇게 차이가 안 날 것 같긴 한데 그 개구리 형상에선 많이 벌어진 느낌이 들죠. 칼리엔테, 좀 성격이 고약할 것 같은 느낌? 이 특성과 외모가 참 잘 어울리는 좀 표독스러운 면이 있죠. 유아 시절에도 이 표독스러움을 가지고 있을... 어이구, 어이구, 아이고, 이 CC템이 지금 오류가 나서 빨리 바꿔볼게요.
헤어 때문이었네요. 죄송합니다. 벗겨버렸어요. 지금까지 본 심들 중에 유아 시절 모습이랑 성인 때 모습이랑 되게 닮았는데요? 눈썹하고 눈 사이 거리 먼 것도 그렇고 기본 심인데도 되게 외형이 미형이다 생각을 한 그런 외모를 갖고 있거든요. 유아 때도 과연 이런 외모일지 우울한 듯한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 이 유아 시절에도 그 분위기를 그대로 갖고 있네요. 이분도 이 어머니인 카트리나 씨 못지않게 얼굴이 좀 심술궂고 표독스러운 면이 아주 많죠. 뭐 유아 시절에도 이럴지. 아, 지금 멀리서 봤는데도 눈썹이랑 이 눈 올라간 것 때문에 기존의 표독스러운 얼굴이 남아있네요. 심즈 세계관 최고의 바람둥이, 최악의 바람둥이. 코도 이렇게 살짝 매부리이고 되게 길쭉하고 각진, 눈썹하고 눈 사이 거리가 꽤 되죠. 아, 제가 눈썹하고 눈 사이 거리가 된다고 했는데 유아 시절에도 그랬네요. 옆모습을 보니까 성인 시절에 있는 그 큰 턱 그대로 갖고 있네요. 심즈 시리즈에서 가장 인기 있는 가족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버트 가족 벨라가 갖고 있는 심즈 내 설정과 사연 때문에 더 좀 예쁘게 보이고 분위기 있게 보이는 그런 심인 것 같아요. 벨라 몰랐는데 코가 살짝 매부리가 있네요. 슬픈 분위기를 더 자아내게 하는 생각이 많아 보이는 눈, 입꼬리는 좀 처진 편이죠. 그래서 개구리 시절이었으면 이 느낌이 안 났을 텐데 보통 유아의 입꼬리가 아니죠. 인자하기도 하고 말하고 싶은 게 있어 보이는 입꼬리고 기존의 벨라의 그윽한 눈매를 갖고 있네요. 모티머 같은 경우에는 눈이 좀 카리스마 있는 근엄한 눈을 갖고 있고 코가 좀 심한 매부리에다가 코끝이 축 처져 있어요. 꾹 다물었고 입술이 얇고 입꼬리가 되게 처져 있죠. 유아 시절에는 과연. 아니 유아 때 왜 이렇게 귀엽지? 근데 왜 이렇게 입 주변이 꼬뭇꼬뭇해 보이는 건 착각인가? 2차 성징이 이미 일어난 것 같은 카산드라도 리뉴얼 전에도 그렇고 후에도 그렇고 이 안경 때문에 미모가 좀 갇혀 있어요. 되게 외형은 미형인 그런 심이고 유아 시절 궁금하네요. 이전에 청소년 시절에도 아빠보다는 엄마를 닮았었는데 유아 시절에도 엄마 벨라를 많이 닮았네요. 알렉산더 역시 아까 스펜서 가족처럼 어린이이기 때문에 그렇게 차이는 안 날 것 같은데 그 학교에서 선생님이 숙제 내셨는지 안 내셨는지 깜빡하셔서 그냥 넘어갔는데 선생님 우리 어제 숙제 있었는데요 이렇게 말할 것 같이 생긴 그런 외모를 가졌어요. 눈매가 좀 날카로운 편이죠. 유아 때 코가 되게 크네요. 차이가 크게 안 날 줄 알았는데 꽤 큰데요? 눈매도 일단 너무 다르고 코가 되게 크고 아까 어린이 시절에는 코가 크다는 느낌을 못 받았거든요. 알렉산더는 예상도 못한 얼굴이에요. 그리고 겨울 할아버지, 심즈세계의 산타 할아버지인 서리 클레멘트. 정말 기대되는데요. 특징은 광대가 진짜 커요. 코도 큰 편이고 매부리 살짝 있고 수염 때문에 안 보이는데 지금 입꼬리가 처진 편, 네, 입꼬리가 되게 처져 있어요. 눈매는 그래도 날카로운 편이죠. 아!
너무 귀여우시다. <laughs> 광대가 큰 건 여전하고요. 눈매도 비슷하고 코도 되게 크네요. 그대로. 역대급으로 개성 있는 유아인데요. 이 볼따구가 너무 <laughs> 이 광대인지 볼따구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되게 특징적이고 이 아이가 나중에 커서 심즈 심들의 겨울을 책임져주는 그런 심이 됩니다. 이번엔 베일리문 가족. 안경을 써서 안 보이는데 안경을 벗겨보면 눈이 되게 졸려 보이죠. 오, 코도 엄청 크고 매부리가 있고 입도 되게 조그맣죠. 입술이 되게 얇아요. 그래도 그 졸린 눈은 표현이 잘 안 되네요. 코 큰 것도 유아다 보니까 좀 덜하고, 소아는 성인 때는 되게 개성 강한 얼굴인데 유아 때는 그런 개성이 잘 안 보이는 편이네요. 옥타비아 씨도 선글라스를 끼고 있어서 이걸 벗겨주고, 아, 눈이 예쁘다. 아이라이너가 진해서 지금 아이라이너도 벗겼고요. 눈은 쌍꺼풀이 되게 진하게 돼 있어요. 그리고 눈 사이가 좀 먼 편이고, 방금 제가 눈 사이가 좀 먼 편이라고 했는데 그 느낌이 확실히 있네요. 아들도 지금 어린이라 드라마틱한 느낌은 없을 텐데 아까 알렉산더처럼 또 반전이 있을 수 있으니까. 유아에서 어린이 넘어가면서 역변을 한 것 같은데요? 육아 난도 되게 높을 것 같은 그 눈이 하나도 없네요. 이제 심즈 세계관 최고의 유명인 와드를 한번 보겠습니다. 와드 특징으로는 콧대가 많이 났고 입이 되게 옹졸해요. 화장이 지금 좀 진한데 화장을 벗기면 되게 착해 보이는 눈을 갖고 있네요. 이 눈매 선한 거랑 코도 느낌이 좀 있는 것 같고 헤어스타일도 반영이 잘 된 것 같은데요. 와드 주디스 어릴 때 진짜 똑같다. 이 블라디슬라우스, 이 사람 좀 괜히 비호감이거든요. 주는 거 없이. 유아 때도 되게 궁금하네요. 드라큘라여서인 것도 있는데 외형이 되게 비호감이지 않나요? 뭔가 비호감적인 요소는 다 빼다 박은 듯한 이 저주받은 모델링. 유아 시절에 귀여우면 오히려 얘는 더 웃길 것 같아요. 뭐야 이거? 오, 어린이는 어둠의 형상이나 뱀파이어 능력을 갖고 있지가 않대요. 오, 와, 블라디가 대박이다. 이거 어릴 때부터 이렇게 악독하고 표독스럽게 생겼어, 이렇게. 아니, 이 눈썹 각도 보세요. 이거 예술이다, 이거. 가장 고급 레벨 스키예요, 지금. 이거 완전 가파른데? 입꼬리도 내려갈 대로 내려가 있고, 턱도 늘어날 대로 늘어가 있고, 와. 오. 아유, 이게 얼굴만 볼 땐 모르겠는데 이 애기 몸통이랑 이렇게 보니까 너무 무섭다 좀. 보면 안 될 걸 본 것 같은 느낌이네요. 어우, 빨리 빨리 이거 없애고 싶다.
이렇게 개구리 유아 패치 기념으로 몇몇 심들의 유아 시절을 엿보고 왔는데요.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심이 가장 충격적이셨나요? 좋아요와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요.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